예.
네, 저희 이제 데모 중에 많이 하고 또 이제 많이 보셨을 줄로 압니다. 그런데 저희가 어, 아세로라C 이 데모는 여러 가지 뭐 분분한 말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얘기할 때 어, 보여지는 그 눈으로 보여지는 것 중에 어, 저희가 가장 강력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같은 조건에서 우리가 그냥 살펴보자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것은 한 세 가지 종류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생긴 아세로라C입니다. 네, 저희 이제 세 가지 정도 해드릴 건데, 첫 번째 저희가 아세로라C, 비타민 C가 하는 일이 너무 많죠. 네, 시중에 저희가 뭐 천연 비타민, 합성 비타민 이러면서 의견도 분분하고, 의사들은 지금 뭐 합성을 먹어도 무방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도 많아요. 하지만 우리 몸은 자연의 상태이기 때문에 어, 화학적으로 만들어진, 특히나 뭐 요즘 콜타르에서 나온 것들, 이제 석유에서 나온 화학적인 거, 석탄이나 석유나 이런 광물질에서 나온 것들은 어, 많이 지양하고, 또 그런 것들 많이 안 만들고 요즘 옥수수에서 고려은단이나 이런 거 광고하실 때, 광고할 때 옥수수에서 이제 전분을 내서 그 다음에 포도당으로 해서 거기서 아스코르빈산을 낸다. 그래서 물질이 광물질이 아니라 천연이다. 그것도 원료가, 주 원료가 이렇게 얘기하는 어, 그런 제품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의 차이는 무엇인가 하면요. 그 안에서 원료가 옥수수일지라도 비타민을 가지고 있는 어, 열매가 아니에요. 거기에서 아스코르빈산을 추출하는 거예요. 저희 또 그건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어, 옥수수가 가장 대표적인 유전자 조작 작물입니다. 거기서 이제 저희가 내놓는 것들이 저희 몸에 정말 자연스러운, 우리는 자연이잖아요. 우리 도, 우리 사람이 자연이죠. 그래서 세포는 자연의 것을, 자연에서 생산된 것을 섭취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섭취하여 건강한 세포가 되고, 또 세포가 다시 분열할 때 건강한 세포를 만들어내고, 저희가 해독을 할 때도 세포가 만들어지는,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지는 걸 추구하면서 해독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거잖아요. 그때 가장 많이 섭취하는 게 비타민 C잖아요. 어떤 비타민 C로 저희가 몸을 채울 것이냐는 거죠. 어, 항산화의 가장 대표적 물질이 비타민 C잖아요. 비타민 C는 어, 수용성입니다. 그래서 저희 몸에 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물이라고 하잖아요. 세포 내에 있는 모든 작용을 하는, 수분의 작용을 하는 항산화 물질로 비타민 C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산화 물질 중에 A, C, E, 셀레늄, 코큐텐 이렇게 있지만 수용성은 비타민 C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온 몸의 세포에 작용하는 대표적 항산화 물질인데 그걸 과연 무엇으로 원료한 것을 섭취하실 거냐는 거죠. 그리고 함량이 높은 것들이 있죠. 함량이 높은 것들은 몸에 막 삼천 밀리리터도 있고 요즘에 막 그렇습니다. 한 알에 굉장히 편리하다고 생각하시는 텐데요. 고함량은 몸에 들어갈 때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많아봐야 이십 퍼센트까지밖에 섭취되지 않습니다. 흡수되지 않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소장에 이렇게 잔류하면서 저희 몸에 여러 가지 형태로 작용을 하는 거죠. 영양소로서의 작용하지 않고, 그다음에 그런 고함량을 먹었을 때 신장 결석이라든지 여러 가지의 몸에 부작용을 일으킬 우려가 큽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자연의 것을 잘 못 먹을 때 보충하는 형태로서의 어, 이 비타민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뉴트리라이트에서는 비타민 C를 아세로라 체리에서 농축했습니다. 농축은 또 뭐냐면 저희가 비-, 과일 안에, 어, 알지 못하는 영양소, 식물 영양소, 저희가 발견하지 못한 것까지도 함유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비타민 C가 몸에서 작용할 때 또 다른 조효소가 필요한데 천연 과일에서는 그것들을 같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C의 작용으로서 충분히 백 퍼센트 활용이 되는 게 천연 과일이나 이런 물질에서 천연 열매나, 어, 그런 작물에서 나오는 것들이죠. 그래서 비타민 C의 보고가 체리잖아요. 체리가 오렌지의 삼십이 배에서 사십 배까지 비타민 C가 많다고 해요. 그래서 덜 익은 체리를 저희가 활용하고 있는데, 제가 보여드리는 한 세 종류의 방법은 처음에 제가 제일 많이 활용하는 게 네, 뜨거운 물입니다. 요건 이제 유리잔에다가 했는데요. 제가 요거 시간이 좀 걸리니까 요건 통째로 이렇게 넣습니다. 그럼 뭘 볼 수 있냐면 녹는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녹으면서, 잘 녹으면서 껍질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한테는 그걸 코팅하는 코팅제가 있습니다. 그걸 뭘로 했냐면 식물의 껍질이나 왜 양파 껍질 같은 거 있죠? 그거나 곤충의 외피로 만들어져 있는 걸로 저희가 특허입니다. 그것을 막 이렇게 싸가지고 여러 가지 보호하고, 또 이산화규소라고 저희가 그게 막 너무 나쁘다고 하는데 모든 응고시키는 정제에는 어느 정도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런 코팅으로 이렇게 딱 포장이 되어 있지 않은 것은 그것 굉장히 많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저희는 아주 미량으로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이런 코팅으로 특허로 착 뿜어서 이 정제를 코팅하는 겁니다. 그래서 뜨거운 물에 이렇게 넣어 보시면요. 콩나물 껍질 같은 껍질이 홀랑 올라옵니다. 예, 그런 걸 보여드릴 수가 있고, 그런 걸 이제 녹여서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뽕 올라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태우는 것을 합니다. 태우는 것은 요게 이제 고려 거기서 나온 건데요. 요게 그런 데서 나온 거니까 화학적인 거는 음, 타면 좀 탈 때 어떤 게 있냐면 화학적인 건 이렇게 녹아서요. 막 이렇게 불이 붙습니다. 불이 붙죠. 그리고 이렇게 막 녹아서 내립니다. 예, 이렇게 막 녹아 내립니다. 시커먼 게 녹아 내리고요. 여기에 물질이 예, 굉장히 역한 냄새를 냅니다. 예, 그래서 그런 물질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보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커먼 정, 왜 이렇게 탈같이 떨어지는 게 보여요. 그런 거 보이고, 저희는 이제 열매니까 태우면 어, 더블엑스에서 태워 보셨죠? 향기는 뭐 더블엑스처럼 다양한 열매가 들어있어서 그런 건 안 나지만 타는 게 이렇게 예, 그런 냄새가 납니다. 어, 그 풀, 풀 이렇게 그 말린 풀 냄새가 아세로라 C에서도 납니다. 예, 그래서 그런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개가 태울 때 다른 것을 육안으로 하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저희가 포비돈이라고 이게 산화 물질입니다. 소독약이죠. 상처가 나면 여기를 발라가지고 빨리 산화시켜서 새살이 돋게, 이게 노화시키는 거예요. 살을 노화시켜가지고 빨리 새살이 돋게. 저희가 빨리 노화되면 새살이 돋겠죠. 그래서 산화 물질이에요. 그래서 우리 몸이 산화됐다는 거를 여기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전분도 이거를 환원시키고 비타민 C도 환원시킵니다. 산화를 환원시킨다. 그래서 요게 이런 포비돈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맑은 물을 우리 체내에 맑은 상태라고 보고 이 포비돈은 오염 물질이라고 보는 거예요. 자, 오염 물질 중에 뭐가 있을까요? 저희가 나쁜 독을 먹어도 오염 물질이 되지만 산화된다는 거는 숨만 쉬어도, 산소가 되면 숨을 쉬어도 우리 몸은 산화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뭐 나는 독을 안 먹어 해도 이 산소를 먹기 때문에 우리 산소 다 <laughs> 섭취하잖아요. 그래서 그 산화되는 거를 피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죽음 외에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산화 물질을 넣었을 때 가장 그 산화를 막아주는 항산화 물질이 비타민 C죠. 그래서 산화가 시킨 거를 놓고요. 그래서 안 그래 숨만 쉬어도 산화가 되는데 거기다 술도 먹고 나쁜 약도 먹고 요즘에는 어때요? 공기도 나쁘죠. 담배 안 펴도 담배만큼 나쁜 공기가 있어요. 그래서 뭐 또 스트레스를 받으면 저번에 그랬잖아요. 숨을 <laughs> 쉬니까 <laughs> 더 많이 예, 산소를 공급해서 산화가 더 빨리 된다고. 그래서 비타민을 이렇게 먹으면 예, 산화 물질이, 아이고 이거 뭐죠? 음.
우리 체내가 산화되는 걸 이렇게 예, 환원이 됩니다. 그래서 똑같이 환원이 되는데 이렇게 맑아지는 거 많이 보셨죠? 그런데 이렇게 먹지 않으면 계속 독이 쌓이는 거겠죠. 그래서 요게 이렇게 비타민 C가 섭취되어 있는 분은 들어가도 계속 예, 이렇게 예, 됩니다.
몇 명이 가는 거야? 네 명?
그런데 요런데 저희가 비타민 C 다 똑같아 이래서 다른 걸 드시는 분도 있고 가볍게 이렇게 뭐 여기에 오백 밀리리터가 있다는 음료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도 되면 이게 다 예, 환원이 됩니다. 산화는 어, 산화되는 거를 막아줍니다. 하지만 차이가 있는 게 있어요. 저희가 요거는 농축한 열매의 물이라서 요렇게 예, 드러납니다. 덜 익은 비타민 C, 아니 아세로라C 열매이기 때문에. 근데 요거는 환원이 되긴 됐는데 이렇게 샘노란 색깔이 있어요. 그래서 요런 칼라가 있어요. 요 칼라는 뭘까요? 오렌지빛보다는 레몬빛보다는 더 좀 유해한 향, 저 칼라죠. 우리가 레몬을 짜면은 이 색깔이 나올까요? 껍질은 요 색깔이지만 이 색깔이 나오지 않죠. 요 색깔이 나오죠. 레몬즙에서. 그쵸? 그래서 요거는 칼라가 화학적인 게 들어갔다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화학이 몸에 한 번 먹었을 때야 해독 기능이 간에서도 있고 뭐 있겠지만 이걸 계속 이런 방향의 제품을 드시면 몸 안에 무엇인가 쌓이겠죠. 그것이 세포를 변화시키겠죠. 그 변화된 잘못된 세포가 뭉친 게 암이겠죠. 그게 하루 이틀 만에 뭉치는 게 아니라 오랜 세월 뭉쳐서 저희 몸을 상하게 하겠죠. 그래서 저희가 선택해서 드시는 식품은 자연의 것을 예, 원료로 한 것을 선택하시는 게 정말 옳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가지고 있는 함량을 고스란히 다 세포가 받아들입니다. 고함량을 억지로 만든 것은 반드시 문제를 일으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뉴트리라이트가 뭐 완전히 천연이야. 완전히 천연은 없어요. 제품화된 거는 그냥 나무에서 따먹어야 해요. 그렇지만 저희가 잘 먹을 수 있도록 제품화되어 있는 상태의 것을 어, 가장 자연의 것으로 만든 건 뉴트리라이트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C를 보여주실 때 막 마술처럼 보여준다기보다는 이게 전분도 이렇게 환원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똑같은 환경에서 더 나은 것들을 구분하는 법을 우리 같이 살펴보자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 여기 얘기하는 동안 이렇게 껍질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껍질을 지금은 이게 투명하니까 잘 안 보이실 텐데 그 껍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 일 대일로 하실 때는 이런 껍질을 다 보실 수 있거든요. 예, 시중에 나와 있는 화학적인 거 아스코르빈산을 내놓는 또 콜타르 정말 화학적인 그 타, 저기 석유에서 내놓는 것은 절대 이런 물질이 들어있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구분하셔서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데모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